아멘. 여러분, 사울 왕은 어, 소망의 사람이겠습니까? 야망의 사람이겠습니까? 어, 뭐 뻔하죠. 야망의 사람입니다. 소망과 야망은 다릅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는 것에 있어서는 뭐 같겠지만 소망 있는 사람도 야망 있는 사람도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뜻을 세운 사람입니다. 이것은 비슷합니다. 그러나 그 뜻을 세운 것을 이루는 것에 있어서 소망의 사람은 철저하게 자신을 수단으로 삼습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수고하고 헌신하고 노력하고 애씁니다. 그러나 야망의 사람은 조건과 타인을 수단으로 삼습니다. 기회를 수단으로 삼습니다. 어떤 이기적인 어떤 꾀를 수단으로 삼습니다. 소망의 사람은 일을 성취해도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야망의 사람은 자기를 드러내지요. 결국 내가 이렇게 해서 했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잘나서 그렇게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뭐 배반, 배신은 뭐 아주 뭐 서슴지 않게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밟고 일어섭니다. 그리고 끝까지 자기를 드러내는 거, 야망의 사람이죠. 여러분, 신앙생활도 야망을 가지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교회 생활도 자기의 수단입니다. 그렇죠? 헌신, 봉사도 수단입니다. 심지어 예수도 수단입니다. 결국 자기를 드러내는 것이죠. 그죠? 그 사람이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도 늘 하는 것이 자기가 드러나는 것이죠. 그죠? 내가 이렇게 했어. 내가 이렇게 했어. 그죠? 그죠? 내가 이 교회 부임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다 쓰러져가는 교회에 몇 명 남지 않는 그 교회에 완전히 무너져가는 교회에 내가 와서 이렇게 교회를 이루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남이 그렇게 이야기해 줘야 되죠. 그죠? 다른 사람이 하, 저 목사님은 이런 이런 형편에 와서 이렇게 이루었다라고 해야 되는, 자기 입으로 그걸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그 야망이었다는 것이죠. 그럼 그 앞에는 그러면 그게 아니었나는 것이죠. 그죠? 여러분, 소망의 사람과 야망의 사람은 다릅니다.
야망의 사람은 결정적일 때요. 결정적일 때 싹 빠집니다. 신앙, 이런 믿음, 봉사, 다 이런 것들이 신앙 안에서 야망의 사람은 다 수단입니다. 그래서 불리하면 안 합니다. 자기가 불리하면 안 합니다. 그럼 유리하면 지사충성합니다. 그게 유리하면 지사충성하죠. 서울에 있는 대형교회는 어느 교회는 구월달, 시월달 되면 그렇게 교회당에 나와서 주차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봄에는 주차 요원이 없는데 가을에는 그렇게 주차 띠를 메고 주차하는 사람이 남자 집사님들 그렇게 많이 나온다 합니다. 왜? 그게 십이월 달에 장로, 장립집사 투표가 있기 때문에. 그 야망의 사람들은 딱 어느 하나 목표를 보고 그때 딱 드러납니다. 그리고 끝나면 쏙 들어갑니다. 그렇죠? 기도하는 것도 예배하는 것도 수단입니다. 그러나 소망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소망의 사람은 변함이 없습니다. 자기를 끝까지 드러냅니다. 사울은 야망의 사람이라는 것, 우리 뭐 사울이니까 그렇다라고 어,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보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 사람이 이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요? 끝까지 그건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까? 그죠? 자신의 신념, 신앙, 심지어 제사장 외에는 드릴 수 없는 제사 집례를 자기가 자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서슴없이 행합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결과는 산산조각 났지요. 여러분, 야망의 결말은 처참합니다. 이거는 우리는 뭐 드라마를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잘 압니다. 그죠? 뭐 드라마 야망의 계절 이런 거 보면 하, 뭐 배신하고, 그죠? 사람을 짓밟고 그래서 결국은 최고의 정상에 딱 올랐는데 그때부터 무너지고 난 처참하게 무너지는 그런 것들을 우리는 드라마를 통해서 영화를 통해서 뭐 심심찮게 보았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성경을 보아도 비슷하게 많이 알 수 있습니다. 사울 이 사람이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야망이 가득한 사람과는 동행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땅에서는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 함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사람과 함께합니다. 소망의 사람은 하나님을 목표로 삼지만 야망의 사람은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사울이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큰 이슈가 없는데 전쟁을 하기 위해, 왜 앞에 전쟁에 한번 이겼거든요. 그죠? 자기가 임금으로 첫 탁 하자마자 어, 길르앗에 있는 자신들의 어떤 동족들을 구하러 갔잖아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니 인기가 올라갑니다. 그런 차에 다시 한번 블레셋과 전쟁을 왜 이때 한번 한 번 더 해서 자신의 입지를, 왕으로서 입지를 한번 완전히 굳혀내겠다는 생각을 딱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장에 보면 이렇게 어, 군사들을 모읍니다. 삼천 명 모읍니다. 삼천 명을 모았지만 결국 어, 뭐 블레셋의 어떤 전력을 보고 이 블레셋이 엄청난 그런 전력으로 딱 오니까 어, 뭐 블레셋, 우리 지난번에 봤지만 블레셋의 병거가 삼만이고 마병이 육천이고 뭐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았더라. 근데 이스라엘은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은 뭡니까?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깽이 뭐 이런 것을 들고, 칼은 사울과 요나단 정도, 뭐 장군들 정도만 칼 들고 나머지는 다 완전히 이게 뭡니까? 신식과 구식의 싸움인데 이거는 뭐 불을 보듯 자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딱 보니까 이거는 잽도 안 되니까 다 도망갔습니다. 전쟁을 한다고 해서 사울을 보고 다 따라 나왔는데 보니까 이건 안 되겠거든요. 이거는 뭐 계란으로 바위치는 식이다라는 생각하니까 다 도망갔습니다. 결국은 몇 명 남았습니까? 육백 명 남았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육백 명 남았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직 전쟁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거 뭐 게임은 이미 끝나버렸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압도해버렸습니다. 여러 가지로 볼 때에 여러분, 야망의 사람이 처음에는 뭔가 쫙 잘 됩니다. 그죠? 처음에 딱 잘 됩니다. 그러나 어느 한 정점을 딱 찍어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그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짓밟고 오고 배신하고 배반하는 것들이 정점을 찍고는 다 드러나거든요. 그럼 그때부터 이 사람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사울은 이제부터 무너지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본문을 기점해서 사울은 그 다음부터 계속적으로 쭉쭉쭉쭉쭉쭉 막 그냥 하향입니다. 이스라엘과 뭐 블레셋은 뭐 엄청난 뭐, 뭐 딱 비교가 딱 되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을 딱 백성들 앞에 비교를 딱 시켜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아주 형편없다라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러나 블레셋 봐라. 블레셋은 이 정도야. 이것을 하나님께서 어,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때로는 하, 신앙인으로서 우리는 그런 나름대로 믿음으로 기도했는데 저 불신자들이 막 승승장구하는 거 보면서 우리는 뭐 기가 팍 죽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이러려고 내게 그렇게 했습니까? 왜 이렇게 내 자존심을 팍 상하게 합니까? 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시는 분 아닙니다. 내 앞에 상황을 딱 비교시키면서 나는 너무나 그냥 막 너무나 모자라고 저 사람은 너무나 뛰어나고 너무 막 스스로 자존심 상하고 스스로 막 괴로운 이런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은 나로 하여금 처참하게 만들고 완전히 막 밑바닥을 해서 이제 고개 들지 못하게 만들고 처절하게 자존심 상하게 만들고 나를 그냥 막 벼랑 속으로 그냥 넣어서 꼼짝 못하고 그냥 부끄럽게 만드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을 지금 딱 비교해 놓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들의 존재를 알고 우리는 너무나 미약한 존재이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꽁무니 다 빼고 아이 우리는 안 돼 라고 그렇게 그들의 마음을 자존심을 상하게 하기 위해서 이 장면을 보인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야망의 걸음에 서면 이런 일을 늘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울의 야망이 얼마나 허망하냐, 이 백성들아 보아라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은요, 이 사울을 누가 구했습니까? 왕을 누가 구했습니까? 그들이 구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왕을 달라. 사울, 사무엘은 왕이 됐을 때는 왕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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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단이 있고 이렇다 하니까 이들은 그래도 괜찮다. 우리도 세상과 같이 이방과 같이 왕을 달라라고 했거든요. 그들의 야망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슬쩍 허락해 주셨는데 그들의 야망의 결론은 이렇다라는 것이죠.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비록 사울이 그들의 왕이고 통치자지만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통치로 움직이는 나라인데 자꾸 너희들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너희들의 생각과 너희들의 야망과 이 그 왕의 야망을 따라서 너희들이 가면 결과는 이렇게 된다. 전쟁해보지도 않고 이미 저고 처음에는 삼천 명 모였지만 다 떠나고 지금 꼴랑 육백 명밖에 남지 않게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메시지로 말씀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걸 통해서 그들의 자존심을 하나님 막 짓궂게 만들고 막 완전히 구겨서 형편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리게 하기 위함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미 앞장에 보면 사울이 첫 임금 때에서 승리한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이때 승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승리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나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요, 오합지졸도 같은 오합지졸이고 그때 사용한 무기도 똑같습니다. 그때는 이겼다는 사실이죠. 왜 그렇습니까? 물론 그때도 사울이 했지만 그때는 분명한 뜻이 있었거든요. 백성을 구하고자 하는 뜻이 있고 나라를 반드시 세우겠다는 뜻인데 지금 이 사울의 전쟁은 명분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는 무엇입니까? 그냥 자기 입장 한번 이번 기회에 내가 왕이 됐는데 왕의 입지를 한번 더 돈독하게 세우기 위한 사울의 야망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야망을 따라서 나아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들의 야망을 따라서 세상을 따라서 왕을 구한 그 결과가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믿음 생활 안에서도 야망을 따라 가서 야망을 따라 갈 때마다 세상은 더 크게 보여요. 그러나 소망을 따라 나아가는 사람은 세상은 점점점 작게 보입니다. 이게 믿음의 구도인데 성도는 이 믿음의 구도를 안 따르니까 자꾸 자기 야망을 따르니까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세상은 더 크게 보이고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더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 힘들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그 자신의 신앙의 동기가 어디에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처럼 쉬운 게 어디 있냐 하면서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소망을 따라서 하나님이 목표가 되고 하나님의 목적이 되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신뢰하고 하나님을 통, 통치자로 여기고 지난 주일날 칼럼처럼 정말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자, 주로 믿는 자는요 신앙생활 쉽습니다. 물론 신앙생활, 그 사람이 신앙생활 쉽다고 해서 그 사람이 뭐 성경을 많이 읽고 신앙생활 뭐 기도를 많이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 그건 달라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고 신앙생활 나름대로 열심히 하고 말씀을 많이 읽는데도 힘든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기도를 별로 안 해요. 성경도 안 해요. 근데 그 사람 신앙생활 쉬워요. 무엇입니까? 차이가 무엇입니까? 성경을 읽어도 야망을 따라 내가 올해는 거야. 아, 어떻게 이거 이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내가 성경 이독을 해서 내가 당당히 교회 앞에 내가 자랑할 거야. 이렇게 되면 왜 야망 가는 것입니다. 그죠? 결국은 이렇게 하면 나는 올해 한 해는 한 번도 새벽, 나는 올 한 해 한 번도 새벽 기도를 안 빠졌다라고 나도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진 자신의 면류관입니까? 내가 올 한해 성경 삼독한 것이 면류관입니까? 자랑입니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랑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못한 것을 자랑했다고 합니다. 잘한 것으로 따지면 사도 바울은요, 셋째 하늘까지 다녀온 사람입니다. 은사로 치면 일만 마디 방언을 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자랑으로 한번 따져보면 사울을 따라갈, 바울을 따라갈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 자랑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너 새벽기도 안 빠졌다. 성경을 몇 독했다. 우리는 올해 성경 이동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내 자랑이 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더 따르고 하나님의 손을 더 경험하기 위해서 내가 성경을 읽는 것이지, 기도하는 것이지, 내 자랑, 나의 어떤 신앙의 의, 종교적인 옷을 더 튼튼하게 입기 위해서 한다면 그 사람은 야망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그렇게 해도 성경을 삼독해도 힘들어요. 근데 올 한해 내가 성경을 한 독도 못해도 별로 큰 양심의 가책 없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뻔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 뻔뻔한 사람, 얘 신앙생활은 뻔뻔한 사람이 잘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담력을 얻어서 안 이루려고 하면 안 돼요. 이 말에 담력을 있는 사람은 그건 조금 말씀을 호도하는 사람입니다. 그건 아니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는 우리 환경이 하나님 나를 그냥 막 그냥 면박 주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라 그런 상황을 딱 볼 때, 아, 내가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야망을 지금 가지고 있는지, 내가 소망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메시지다라는 생각을 한 번 정도는 해보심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고 있는 중인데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야망을 따라 나가면 세상은 더 크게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블레셋이 더 크게 보이죠. 그래서 본게임 전쟁하기 전에 이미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그들에게 경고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내 앞에 형편들, 나의 상황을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지 않는 것, 내 모습이 비참하고 어려운 것은 하나님의 적극적인 개입의 결과일지도 모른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점심 때 씨비에스 이제 목회자 자문위원들이 저 사상 쪽에 어느 어, 이번에 좀 신문에 난 그런 교회에 어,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교회당을 너무나 멋지게 잘 되었대요. 일, 이, 삼 층으로 너무 잘 지었는데, 그래서 이 목사님이 자랑을 쭉 하더라고요.
청년들이 많고 뭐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포항에서 오는 성도들이 있고 경주에서 오는 성도들이 있고 막 그렇게 자랑하더라고요. 목사님 오늘 막, 막 자랑하더라고요. 자랑할 만합니다. 시설 너무 잘해놨더라 교회당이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어떤 한 목사님이 그걸 들으면서 아, 나는 뭐 하고 있나 이렇게 막 그걸 보면서 이제 막 이렇게 뭡니까? 어, 비교를 하면서 자기를 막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 우리가 복음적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복음적으로. 저 목사님은 복음적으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인간적으로 해석. 여러분 인간적으로 해석하면 성공한 것이죠. 그죠? 대단한 업적을 이룬 것이죠. 여러분 복음적으로 해석해 보시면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이 그걸 가지고 크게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이 교회당 아름답게 지었다고 하나님 그거 좋아하실까요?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하지 마라. 니한테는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 성도들이 정말 복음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적으로 해석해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어떨 때는 내 모습이 비참하고 어떨 때는 하, 비교해보니까 나는 하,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너무 자기 자신이 너무 초라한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럴 때라도 아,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개입하셔서 나를 지금 이렇게 지금 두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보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한 것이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훈련으로 배우고 본받아야 합니다. 사울의 육백 명의 군사는 너무나 초라합니다. 군사적으로 열세합니다. 그죠? 이 열세적인 이런 형편으로 이스라엘 이 전쟁에서는 뭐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십사 장 넘어가면 이깁니다. 십사 장에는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 이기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장면을 봅니까? 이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는 철공이 없다. 블레셋은 무슨 칼, 창이 있는데 병거, 마병이 있는데 이스라엘은요 뭐 삽, 쇠고랑, 도끼 뭐 이 뭡니까? 이 무기도 아니죠. 이 비교를 해놓는데 나중에 십사 장 넘어가면 요나단의 헌신으로 이게, 왜냐하면 요나단은 소망의 사람이죠. 그 아버지하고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승리는 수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승리는 우리의 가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많이 가지고 최신식 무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시는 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여러분 보십시오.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이 어떻게 이겼습니까? 대포로? 놀라운 전략으로요? 뭐 스파이 작전에서 이겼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그들 한 것도 없습니다. 뺑뺑뺑 돌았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 미디안의 이십만을 그냥 섬멸해버립니다. 삼백 명이에요. 처음에 삼만 이천 명이 왔죠. 하나님 다 돌려보냈지 않습니까? 다 돌려보내고 딱 삼백 명. 하나님은요, 수에 놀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큼 가지고 있는 것에 하나님의 역사가 움직여지는 것 아닙니다. 참고로 여러분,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가 어떤 자들입니까? 당시에 학벌 있는 자, 뭐 돈 있는 자 아무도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사도 바울이, 뒤에 사도 바울이 그래도 금수저지요. 그러나 그 앞서 있는 열두 명의 제자들은요, 흙수 중에 흙수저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이 사용합니다. 그 얼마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얼마큼 사느냐는 것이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은 우리의 가짐에, 우리의 능력에, 하나님은 나의 어떤 것에 하나님의 관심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내가 얼마큼 하나님을 의지하나 의지하지 않느냐, 그것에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따른다면 결국 이깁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보면 피곤하였습니다. 나중에는 그 전쟁이 피곤하였는데 그러나 끝까지 기드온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피곤하였지만 기드온을 따라서 나중에 완전히 최종 승리를 다 이루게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 초라합니다. 비교해보면 잽도 안 됩니다. 이것과 뭘 하겠나? 이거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예, 세상은 그렇게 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복음적으로 이 상황을 딱 해석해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깁니다. 하나님은 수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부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느냐, 신뢰하느냐, 하나님 그거 보시고 사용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이 이기고 지는 것은 가진 것이 많고 적음이 있지 않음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신뢰하는지 아니냐, 즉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느냐 수단으로 삼느냐 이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십 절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 약함을 자랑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 육체의 가시를 뽑아달라고 기도했죠. 팔 절은 그런데 하나님이 내 은혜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바울 네게 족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진다는 거지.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강한 사람에게 나타나서 그 사람이 드러나면 하나님의 능력이 빛보겠습니까? 저 사람이 강하니까 이긴 것이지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아주 약한 사람에게 하나님 능력이 돼서 그 사람을 통해서 강한 자들을 깨뜨리면 하나님의 능력이 빛이 나는 것처럼, 그래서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기뻐하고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한다. 자기가 육체의 가시, 그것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오히려 육체의 자, 약, 가시를 자랑합니다. 왜? 내가 약하니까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있다. 내가 강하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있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가운데 약한 사람이 있으면 그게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정말 몸이 불편 장애인이 오면 여러분 안 돕겠습니까? 그죠? 돕는 장애인 오면 청년들이 가서 돕고 앉지는, 그 제가, 제가 온다고 해서 합니까? 강한 사람은 안 하지 않습니까? 그냥 저기 앉으라고 하죠. 약한 사람은 입구부터 해서 저 엘리베이터까지, 엘리베이터가 없으면요, 그냥 휠체어를 들어서 일 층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왜? 약하니까 그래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가 강하다. 내가 약하니까 하나님의 강함이 일어난 것이지. 아까 우리 찬송가에 했습니다. 내가 연약할 때도, 그죠? 내가 연약할 때 더욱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는 것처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약하고 강함은 우리의 상태나 조건에 있지 않습니다. 며칠 전에 우리 청년들이 이 본문과 묵상했는데, 여러분, 내가 무슨 조건이 강해서, 여러분, 제가요, 제가요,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이 많고, 그죠? 막 그러면 내가 강한 사람입니까? 아니다는 것이죠.
나의 상태 조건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힘에 나의 강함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순간의 어떤 실패나 어려움은 불행이 아닙니다. 불행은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불행입니다. 하나님을 목표로 삼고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이게 우리의 강함입니다. 이게 이기는 비결입니다. 이게 소망의 사람이 견지할 믿음의 훌륭한 태도입니다. 삼백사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